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삼 일 화요일 미국 증시 종합 브리핑입니다. 크리스마스를 이틀 앞둔 오늘 시장은 마치 선물을 미리 풀어보는 아이들처럼 들뜬 모습입니다. 지정학적 긴장감 속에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와중에도 기술주들은 보란듯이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나스닥이 영 점 오이 퍼센트, S&P 오백이 영 점 육사 퍼센트, 다우 지수가 영 점 사칠 퍼센트 상승하며 삼 대 지수 모두 기분 좋은 초록 불을 켰습니다. 특히 눈여겨볼 점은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이천 지수가 일 점 일영 퍼센트나 급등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상승세가 일부 빅테크에만 쏠리지 않고 시장 전반으로 온기가 퍼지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공포지수인 브이아이엑스 역시 오 퍼센트 넘게 급락하며 시장의 불안감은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원자재 시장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봉쇄 강화와 우크라이나 사태 등 지정학적 리스크가 불거지면서 대표적인 안전자산인 금 선물 가격은 일 점 구이 퍼센트 폭등해 사상 최고가인 사천사백칠십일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가장 빛난 별은 역시 테슬라였습니다. 주가는 일 점 오육 퍼센트 상승하며 사백팔십팔 달러 선에 안착했습니다. 델라웨어 법원이 일론 머스크의 보상 패키지를 다시 승인했다는 소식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여기에 로보택시 기술이 경쟁사 대비 우위라는 평가가 더해지며 오백 달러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도 일 점 사구 퍼센트 상승하며 건재함을 과시했습니다. 중국으로의 최신 에이치 이백 칩 선적이 재개된다는 소식이 이천이십오 년 에이아이 시장 지배력 유지에 대한 확신을 주었습니다. 알파벳은 데이터 센터 에너지 확보를 위해 인터섹트를 사십칠억 달러에 인수한다는 소식에 영 점 팔오 퍼센트 상승하며 에이아이 인프라 확장에 진심임을 증명했습니다. 반면 애플은 홀로 일 퍼센트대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아이폰 수요 증가와 목표 주가 상향이라는 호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상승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약보합으로 마감하며 숨고르기에 들어갔습니다. 시장의 흐름을 놓치지 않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매일 아침 여러분의 투자를 깨우는 가장 빠르고 정확한 미국 증시 브리핑이 여러분께 배달됩니다. 다음은 국채금리입니다. 오늘 시장의 미스터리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십 년물 국채 금리가 사 점 일육구 퍼센트로 전일 대비 소폭 상승했습니다. 삼 개월 만기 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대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고, 다만 삼십 년물 장기 금리까지 동반 상승하고 있는 점은 장기적인 비용 증가 우려를 낳을 수 있어 계속 지켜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국 증시 전망입니다. 미국 증시가 반도체와 전기차를 중심으로 강세를 보인 점은 우리 시장의 분명한 호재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일 점 일영 퍼센트 상승하고 엔비디아가 달린 만큼 국내 반도체 관련주들의 투자 심리가 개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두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칠십팔 원으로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둘째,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한 유가와 원자재 가격 상승은 수출 중심인 한국 경제의 비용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내일의 투자 시그널이 궁금하시다면 TIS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하십시오.